이런 모양의 하체를 항아리 하체 혹은 펼쳐지는 다리라고 하는데, 얇은 일자 다리를 이런 두툼한 항아리 모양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무조건 가능합니다. 왜냐면 저도 하체가 처음부터 두껍고 갈라지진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두껍고 갈라지는 하체를 갖고 싶어서 운동 자세와 방식을 계속해서 탐구하다 보니 지금은 하체가 저의 강점 부위가 됐고 모양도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제로 하고 있는 전면 하체 운동 루틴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하체 운동할 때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저만의 팁까지 전부 알려드릴 테니 제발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두꺼운 하체 만들어 썸녀한테 대퇴사두근으로 flirting하세요. 두껍고 펼쳐지는 하체를 만들어준 첫 번째 운동은 힙 어브덕션 and adduction입니다. 먼저 힙 어덕션, 즉 이너타이를 먼저 하는데, 이유는 결국 스쿼트를 하든 레그 프레스를 하든 스쿼트 머신을 하든 고중량을 다루며 지면을 밀어내는 프레스 운동이 하체 운동의 메인이잖아요. 그렇게 중량을 다루는 프레스 운동을 하기 전에 대퇴골의 내전외전 동작을 선행해서 고관절 움직임을 부드럽게 만들어 나중에 진행할 프레스 운동의 가동 범위와 퍼포먼스를 더 잘 나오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지금 보면 전완근에 힘이 엄청 들어가는 게 보일 텐데 이게 손잡이를 강하게 잡아당기고 있어서 그래요. 손잡이를 강하게 잡아당겨야 골반이 단단히 박힌 채 고정돼서 중량이 올라가도 안정된 자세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 힙 어덕션을 할 때 중량을 다루다 보면 대퇴골이 앞으로 밀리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 마치 가슴 운동인 플라이를 할 때 어깨가 과하게 나가게 되면 부상을 당하거나 가슴에 효과적인 자극을 전달하기 어렵잖아요. 마찬가지로 힙 어덕션을 할 때도 대퇴골이 과하게 앞으로 밀리면 부상을 당하거나 타겟하는 내전근에 효과적인 자극을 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방지하기 위해선 무릎 쪽이 아닌 허벅지의 최대한 위쪽, 즉 사타구니 쪽이 붙는 느낌으로 진행하세요. 동작할 때는 가슴을 약간 들어준 상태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를 힘들게 할 수 있는 중량으로 워밍업 제외 두 세트 진행합니다. 그 다음은 힙 어브덕션인데, 다리를 모으는 adduction과 다르게 패드에 척추를 붙이지 않고 골반을 앞으로 끌고 와서 진행해요. 이유는 골반을 약간 굴곡시켜야 타겟하는 중둔근에 더 효과적인 자극을 줄 수 있고, 상체 각을 최대한 스쿼트 할 때랑 비슷하게 해서 스쿼트 할 때 안정성을 높이기 위함입니다. 힙 어브덕션을 할 때 주의할 점은 배에 공기를 빵빵하게 넣어서 동작 시 상체 축이 흔들리지 않게 해야 되고, 또 손으로 앞으로 강하게 미는 힘을 줘서 가슴이 열린 상태로 진행해요. adduction과 동일하게 십오 회에서 이십 회 할 수 있는 무게로 워킹 세트 두 세트 진행합니다. 두 번째 운동은 one leg extension입니다. 스쿼트 전에 레그 익스텐션을 one leg로 진행하는데, 이유는 무릎 주변 근육을 활성화시켜 더욱 안정적인 스쿼트를 위해서, 또 오늘은 전면 위주로 하체 운동하는 날이라 대퇴 사두근을 먼저 활성화시켜 후면 하체보다 전면 하체를 중점적으로 쓰기 위해 진행합니다. one leg extension을 할 때는 힘이 약하고 안정성이 떨어지는 다리부터 진행하고, 또 손잡이를 강하게 잡아당겨 골반을 단단히 고정해요. 그리고 팁을 드리면 다리를 다 핀 상태에서 한 번 더 다리를 들어올리면 대퇴 직근, 즉 하체의 뿌리 부분까지 자극을 전달할 수 있어요. 십이 회에서 십오 회 할 수 있는 무게로 두 세트 진행합니다. 세 번째 운동은 바벨 스쿼트입니다. 저는 스쿼트는 딱 두 세트, 최대한 무겁게 합니다. 빈봉으로 웜업 할 때는 발의 삼 점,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 발 뒤꿈치를 땅에 강하게 붙이고 최대한 깊게 앉아서 가동 범위를 늘린다는 느낌으로 진행해요. 또 안정적인 스쿼트를 위해선 바벨의 견착이 중요한데, behind lat pulldown을 하듯이 바벨을 아래로 강하게 누르고 있어야 견갑골이 고정돼서 더 안정적인 스쿼트가 가능합니다.
웜업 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본 세트 할 때 힘이 빠지지 않을 정도로만 진행하는 거고, 육십 킬로그램 열 개, 백 킬로그램 다섯 개, 백사십 킬로그램에서 두 개의 웜업을 가져갑니다. 워킹 세트, 즉 본 세트를 할 때는 정말 무게를 드는 거에만 집중하는데 운동 일지에 적힌 저번의 나보다 딱 한 개만 더해서 백오십 킬로그램로 두 세트 여섯 개를 성공하는 게 목표예요. 첫 번째 세트, 두 번째 세트, 아싸 성공. 네 번째 운동은 핵스쿼트입니다. 하체를 항아리 모양으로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꼭 등받이가 있는 하체 운동을 루틴에 넣는 거예요. 이유는 하체 운동 시 상체가 앞으로 쏟아질수록 다리의 뒤쪽, 즉 엉덩이와 햄스트링 근육이 많이 사용되는데 이렇게 등받이가 있는 핵스쿼트를 하면 상체를 올곧게 세울 수밖에 없어서 전면 하체를 폭발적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거죠. 만약에 다니는 헬스장에 핵스쿼트 머신이 없으면 덤벨을 들고 벽에 등을 대고 하는 고블렛 스쿼트를 진행해도 돼요. 앞에 스쿼트에서 초고중량을 다뤘기 때문에 핵스쿼트에서는 정확한 자세로 여섯 개에서 열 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최대한 한 개 지점까지 운동하고 아랫배를 부풀려 복압을 단단히 잡아 하단 지점에서부터 상단 지점까지 전 구간에서 상체를 올곧게 세우는 게 포인트입니다. 또 동작할 때는 다리 사이로 내 몸통이 깊게 들어갔다 나온다는 생각으로 동작해요. 백육십 킬로그램로 여덟 개 삼 세트 진행했습니다. 다섯 번째 운동은 펜듈럼 스쿼트입니다. 펜듈럼 스쿼트가 다른 헬스장에 흔하게 있는 머신이 아니지만 영상에 담은 이유는 핵심은 펜듈럼 스쿼트가 아니라 발의 스탠스에 있기 때문이에요. 자세히 보면 발의 스탠스를 전에 운동보다 좁게 하고 십일자로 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좁은 스탠스로 운동하면 하체의 바깥쪽, 즉 외측 강근을 타겟하기 좋아집니다. 결국 하체의 모양이 항아리가 되려면 안쪽인 내전근, 그리고 바깥쪽인 외측 강근이 골고루 발달해야 돼요. 그런데 발을 사선으로 두고 넓은 스탠스의 스쿼트만 하다 보면 이 외측 강근의 느낌을 잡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래서 저도 발의 스탠스를 평소보다 좁게, 그리고 발끝이 앞을 보게 십일자로 세팅하고 하체 바깥쪽 외측 강근의 텐션을 잡고 내려가는 운동을 추가하니까 외측 강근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펜듈럼 스쿼트가 아니라도 스미스 머신, 혹은 레그 프레스에서 평소보다 좁은 십일자 스탠스로 하는 하체 운동을 넣어주면 둥근 항아리 모양의 하체를 만드는 데 도움됩니다. 백이십 킬로그램로 두 세트, 한계 지점까지 운동했어요. 오늘은 두껍고 펼쳐지는 하체를 만들어줄 운동 다섯 가지를 알려드렸는데 헬스를 최근에 입문한 분들 중에서 하체 운동을 꼭 해야 되냐고 질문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솔직히 눈에 바로 보이는 근육은 상체 근육이기 때문에 하체 운동을 굳이 해야 될 이유도 모르겠고 일단 존나 힘들기 때문에 피하고 싶은 마음 이해합니다. 하지만 하체 근육은 우리 몸의 육십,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가장 큰 근육이기 때문에 운동 효과는 말할 것도 없고, 또 상체 운동을 할 때도 하체의 안정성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하체 운동을 주 일 회는 해주는 게 좋아요. 몸에 좋은 약이 가장 쓰고 가장 두려워하는 일이 우리를 성장시켜주는 계기가 되는 것처럼 제 채널 구독자님들은 하체 운동을 거르지 않는 진정한 테토 남녀로 거듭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한 부분은 댓글 달아주세요.